하, 괜히 틀렸어. 너무 많이 클 거야.
자, 아무튼 뭐 키 순서대로 이렇게 한 줄로 세웠다 그러면 그거 순서가 있는 거거든. 한 줄로 세운다는 것 자체가. 한 줄로 세운다는 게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 사 번 자리 이렇게 자리가 있는 거거든. 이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A, B, C, D 네 명이 있다고 해봐. 그럼 얘네를 순서대로 세운대. 이게 이제 무슨 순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순서대로 세운대. 그러면 A가 제일 앞에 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B가 이제 오고, 그 다음에 C가 오고, 그 다음에 D가 오고 뭐 이렇게 오겠죠.
네.
근데 A가 꼭 앞에 오란 법이 있어요? 그럼 없거든. 그러니까 이번에 B가 앞에 오고, 이번에 뭐 A가 오고, 그 다음 D가 오고, 그 다음 C가 올 수도 있거든요. 그죠? 또 B가 이번에 제일 앞에 왔는데 이번에는 A가 오고 여기랑 똑같네? 근데 이번에는 여기에 C가 오고 여기 D가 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다 다른 거야. 이것도 다르고 얘, 그러니까 이런 줄과 이 줄과 이 줄 다, 다 각각 다 다른 거야. 그래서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 다 경우의 수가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쭉 있는 거야, 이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어떻게 할 거냐면은 되게 많을 것 같지, 그지? 그러면 이제 규칙을 정해야죠. 제일 앞자리 일 번 자리에 A가 올 때를 하는 거야. 일 번 자리에 A가 올 때. 그 다음에 일 번 자리에 누가 올 때? B가 올 때를 해보는 거야. 그 다음에 일 번 자리에 C가 올 때도 해보고 일 번 자리에 D가 올 때를 다 해보는 거죠. 가능하니까. 그러면 일 번 자리에 A가 왔어. 그럼 이제 이 번 자리에 누가 B가 온다고 봅시다. 근데 꼭 이 번에 B만 올 수 있어요? 아니죠. 누구 올 수도 있어요?
C.
C도 올 수 있죠. A 올 수 있어?
네.
안 되지. 지금 A가 일 번 자리에 A가 왔을 때를 가정해서 하는 거야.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니까 A는 이미 왔어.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자리에 D도 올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일 번 자리에 A가 왔다면 이 번 자리에는 세 명이 올 수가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삼 번 자리에 이제 이 번 자리에 B가 왔으니까 삼 번 자리에 누가 올 수 있습니까?
B.
삼 번 자리에 C가 올 수 있죠. 근데 D도 올 수 있죠. 다른 놈 못 오지, 삼 번 자리에 더 이상. 그지? 그 다음 이 번 자리에 이번엔 C가 왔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삼 번 자리에 누가 올 수 있을까요? 그렇죠. B하고 D가 올 수가 있겠죠. 성이 맞지? 그 다음에 이 번 자리에 이제 누구? D가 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삼 번 자리에 또 누구 올 수 있어요? B하고 C. 예. 예, 예.
가치가 있었습니다. 예, 예.
영훈이하고 연우는 차를 타야 되는데 사십 분에 차가 출발한대요. 근데 우리 수업이 사십 분에 끝나잖아. 그럼 사십 분에 끝나면은 못하겠지? 그러니까 한 삼십오
오 분.
분? 이때 끝낼게요. 개이득인데? 오 분 일찍 끝나고? 다시. 어, 그래서 이 번 자리에 B가 올 수 있고 C가 올 수 있고 D가 올 수가 있다면은 B가 왔을 땐 삼 번 자리에 C, D가 올 수 있고 C가 왔을 땐 B, D가 올 수 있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사 번 자리 남았잖아. 그러면 이제 삼 번 자리에 C가 왔어요. 그럼 사 번 자리에 여기 누가 오겠습니까? A, B, C, D가 오겠죠.
D
그죠? 여, 여기는 이제 A, B, D, C.
C
그지? 어. 그 다음 얘는요? A, C, B,
D
A
D가 빠졌죠? D. 여기는 B, B죠.
B C B B B B
어. 여기는 A, D, B,
A B C
A
C.
A C B.
여기는 그렇죠. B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일 번 자리에 A가 왔다라는 가정하에 지금 몇 가지가 나오냐면은 하나, 둘, 여기 셀 필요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그러면 눈치 빠르니까 일 번 자리에 B가 왔다면,
그러면 다 곱해야 육 곱하기 사.
그렇지. 잠깐만. 일 번 자리에 B가 왔다면 얘도 몇 가지 나올까요?
여기서
얘도 여섯 가지 나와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하면 이거 뭐라고 한다고? 이거 수형도라고 그래. 수형도. C가 왔을 때도 여섯 가지. D가 왔을 때도 여섯 가지. 그러니까 총 경우의 수는 육 곱하기 그렇지 사.
이십사.
그래서 이십사 가지. 이렇게 된다. 육 곱하기 사. 여섯 개가 네 개 있으니까 육 곱하기 사. 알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책에 되게 어렵게 써놨어. 근데 그렇게 알고 있어야 돼. 뭐냐면은 지금 이게 자, 일 번 자리에 우리 지금 A, B, C, D 네 명 있는데 일 번 자리에 몇 명이 가능하다고요? 몇 명이 올 수 있어요? 처음에 일 번 자리에다가 애들 세울 때? 지금 여기, 여기는 아무도 안 세웠어. 제일 이제 저기 처음에 일 번 자리에다가 이제 애들을 세울 거야. 그러면 여기다 몇 명을 세울 수 있습니까?
세 명.
몇 명?
세 명.
세 명?
네 명.
네 명. 네 명이니까.
아까 여기 A도 올 수 있고 B도 올 수 있고 C도 올 수 있고 D도 올 수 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여기 네 명이 올 수가 있어요. 됐죠? 그러면 이 번 자리에는 몇 명이 올 수 있을까요?
세 명.
그렇지, 세 명이야. 왜?
여기 왔으니까.
그렇지. 이미 일 번 자리에 한 명이 들어갔지? 그럼 네 명 중에 한 명이 빠졌지? 세 명 남았지? 그래서 여기에 세 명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삼 번 자리에는 몇 명? 두 명이겠죠. 여기 두 명 들어갔으니까 사 번 자리에 이제 한 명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에서 이십사 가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곱하기 왜 하는 줄 알지? 이거 동시에 하는 거니까. 자, 이걸 이제 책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우리는 네 명이라는 예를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잖아. 그럼 만약에 다섯 명이었으면 이거 어떻게 되게? 다섯 명을 한 줄로 세우면은 몇 자리가 나오고 있어? 다섯 자리가 나오고 있어. 다섯 명이니까. 그럼 제일 앞에 몇 명이 오겠어요?
다섯,
다섯 명 오겠죠? 두 번째는 네 명이 오겠죠?
다섯 명,
네 명이 가능하죠?
네, 세 명, 두 명, 한 명,
세 번째는 세 명, 두 명, 한 명이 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돼요. 계산은 안 해도 되고. 눈치챘어요? 그러면 N명이라고 합시다. N명. N명은 몇 명인지 몰라. 어, 뭐 이게 다섯 명이 될 수도 있고 여섯 명이 될 수도 있고 열 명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공식처럼 하려고 N이란 말을 쓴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자리에는 몇 명? N명이 올 수 있죠. 그죠? 그러면 두 번째 자리는 몇 명이 와야 되냐면은 여기보다 한 명이 적어야지.
N 빼기,
여기보다 한 명 적은 거 같지? 여기보다 한 명 적은 거 같지? 그러니까 여기다 뭐라고 써야 되냐면은 n 빼기 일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N 빼기.
아, 그래서 그 책에 이렇게 써 있을 거야. 그 다음 여기 또 n 마이너스 이제 이가 돼야죠. 여기보다 두 명 적은 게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씩 빼준 애들을 계속 곱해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어디까지 곱하게? 일까지 곱하는 거야, 일까지 이렇게. 언젠가는 일이 나오겠지, 하나가. 그죠? 그래서 이거 얘기하려고 지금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한 거야. 한 줄로 세우는 경우야. N명의 학생들을 한 줄로 세우는 경우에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곱하기 해서 어디까지? 일까지 곱해가는 게 바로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두 번째 이런 개념이 있어요. 네 명 중에서 두 명만 뽑는데 이번에 두 명을 뽑아가지고 일렬로 세운대요.
일렬로 세운다는 얘기는 한 줄로 세우는 거야. 그러니까 순서가 있다 없다? 있다. 자리가 있다는 얘기야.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야, 그러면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을 건데, 두 명만 이렇게 뽑을 건데, 두 자리 채울 건데, 첫 번째 자리에 몇 명 들어갈 수 있겠어? 첫 번째 자리에 네 명 했으니까 네 명이 들어갈 수 있죠.
네 명.
그럼 두 번째 자리에는요? 세 명이 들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사, 삼, 십이에서 열두 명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면은 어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까지 곱하는 거죠. 자, 네 명 중에서 이번엔 몇 명? 세 명을 뽑아볼까요? 세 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는 경우야. 그럼 얘도 어떻게 됐어? 자리가 일 번, 이 번, 세 번, 세 자리가 있지? 그러면 일 번 자리에 몇 명 올 수 있어? 네 명 했으니까 네 명.
네 명,
이 번 자리에는 세 명, 삼 번 자리에는 두 명 이렇게 된다고.
세 명, 두 명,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마지막으로 네 명 중에서 네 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는 경우야. 그럼 얘 뭐겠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되죠. 이거 뭐랑 똑같아? 얘랑 똑같죠. 아까 이거랑. 이건 뭐야? n명을 일렬로 세우는 거지? 네 명을 일렬로 세웠죠? 네 명을 일렬로 세운다는 얘기, 네 명 중에 네 명을 뽑는다는 얘기죠. 똑같이 나오죠, 결과가. 됐지? 이겁니다. 자, 그러면 연습 밑에 개념 코코 일 번에 일 번. 빨파 초보 네 개의 깃발이 있어요. 다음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일 번. 네 개의 깃발을 한 줄로 세워두는 경우의 수 그랬습니다. 몇 가지? 식 불러주세요. 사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일.
그 네 명 한 줄로 세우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십사 가지. 이 번. 네 개의 깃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 한 줄로 세운대요. 그러면 첫 번째 고를 경우 네 가지를 다 고를 수 있죠. 네 개가 다 있으니까. 그럼 이미 하나 골랐으니까 몇 개 남았어? 세 개 남았지? 그러니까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열두 가지. 오케이. 그 다음 삼 번. 네 개의 깃발 중에 세 개를 고른대요. 그럼 뭐겠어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해가지고 이십사 가지. 오케이? 자, 그 다음 네 번. 아니, 사 번. 빨간 깃발을 맨 앞에 세워두는 경우에 있어. 어, 이건 얘기 안 했는 거예요. 여기서 빨간 거를 무조건 제일 앞에 세워야 된대. 그럼 얘는 이미 자리가 결정이 돼버렸어. 그지? 그러면 나머지 뒷자리 하나, 둘, 세 자리가 남았는데요. 이 세 자리에는 이제 누가 들어올 수 있냐 이거죠.
생각을 해봅시다. 총 네 개 깃발이 있는데 네 개 중에서 빨간 거 하나가 여기 들어가 버렸어. 그럼 몇 개 남았어? 세 개 남았잖아. 그 세 개를 가지고 일렬로 세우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몇 가지? 세 가지. 여기 몇 가지? 두 가지. 여기 몇 가지? 한 가지. 그래서 여섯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빨간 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이제. 이걸 우리가 확률에서는 고정이라고 합니다. 고정. 이미 얘는 고정이 돼버렸어. 빨간색으로 이미 결정이 돼서 이 일 번 자리에 빨간색 이미 딱 결정됐어. 얘는 결정됐기 때문에 경우의 수에서 빠져버리는 거야. 우리가 구하는 경우의 수라는 것은 가능한 걸 찾는 거야. 얘는 이미 가능돼버렸기 때문에 경우 고정이 됐기 때문에 이건 경우의 수에서 빠지는 거고, 나머지 뒤에 놈들이 어떻게 가능하냐, 그거를 세우는, 세는 게 경우의 수입니다. 이제 오 번입니다. 오 번은 개념 설명을 해야 돼. 있잖아. 좀, 어, 어. 이, 이게 지금 얘가 펜이 세 개가 있어요. 근데요, 어, 이 노란 거랑 핑크랑 무조건 같이 다녀야 된대. 둘이 절대 떨어지면 안 된대. 그러니까 이 둘 사이를 얘가 이렇게 갈라놓으면은 안 되는 거야. 어, 절대 안 된대. 즉, 이 둘이 붙어 있잖아. 이웃이라고 그래, 이웃. 이웃집 있지? 그 이웃이야. 그러니까 얘 옆에는 얘가 있고 얘 옆에는 반드시 얘가 있어야 돼. 그래서 이웃해야 된다라는 말은 둘이 꼭 붙어 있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알겠죠? 그러면 세 명이 있는데 이 둘이 붙어 있어야 되고 이웃해야 되고 얘가 있어요. 그러면 얘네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이거야. 하나 더 해요. 몇 가지냐. 그러면 어떻게 세우면 돼요? 얘 하나 쓰고 얘가 흰색이 제일 앞에 쓰고 파란색 두 번째 쓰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그죠? 근데 꼭 이렇게 있으란 법 있어요? 둘이 이렇게 자리 바꿔도 되죠. 이렇게. 그죠? 또 이렇게 자리 바꿔도 되죠. 이렇게. 그죠? 이런 이런 이게 총 몇 가지냐 이런 거야. 자, 이거를 여기 칠판에 이제 설명할게요. A, B, C, D가 있는데 A, B랑 항상 붙어 있어야 된대. 붙어 있는 거를 이웃이라고 표현해. 그러면 얘네 일렬로 나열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들을 뭐라고 하면은 하나로 취급하는 거야. 하나로. 이게 핵심이야. 이웃하는 애들을 하나로 취급, 한 개로 취급하세요. 이렇게 한 개로. 그러면 원래는 네 개가 있지만 마치 몇 개처럼 생각해야 돼.
한 개,
이 전체를 세 개처럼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세 개.
세 개. 알았지? 그러면 한마디로 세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알았죠? 세 명을 일렬로 나열하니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되죠. 그럼 여섯 가지지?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돼. 뭐냐면 이 둘이 이웃하고 있어. 이 둘이 이렇게 붙어있어, 이웃하고. 그러면 얘가 이렇게 자리를 바꿔도 이웃하는 거 유지되죠. 옆에 옆에 붙어 있잖아. 자리 바꿔도 유지가 되지? 그지? 아, 그러니까 에이비로 있는 거랑 비에이로 있는 거랑 어차피 괜찮아. 똑같아. 어, 상관없어. 이웃하는 거야. 그러니까 에이비로 있을 때와 비에이로 있을 때 이렇게 자리를 바꾸는 경우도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이거 세 명이니까 삼, 이, 일 해서 여섯 가지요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얘하고 얘하고 서로 또 자리를 바꿔서 비에이로 있을 수도 있거든. 비에이로. 그러면 에이비로 있을 때 총 여섯 가지가 나왔어. 그럼 비에이로 있을 때도 여섯 가지가 나오겠죠. 그래가지고 여기다 뭘 곱해줘야 돼? 이를 곱해야 돼. 이. 이걸 빼먹어서 애들이 많이 틀려요. 그래서 이웃하는 애들은 반드시 자리를 바꾸는 경우까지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 번 갈게요. 빨간 깃발과 파란 깃발을 이웃하게 세워두는 경우의 수 그랬단 말이야. 빨간 깃발과 파란 깃발을 이웃하게. 그러면 이렇게 묶어, 묶어줘. 그럼 나머지 뭐 있어? 빨파 했으니까 이제 초하고 보가 있네요. 그러면 마치 몇 개가 있는 것처럼 세 개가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지, 하라. 그럼 세 개를 일렬로 나열하니까 삼, 이, 일인데 빨강과 파랑이 줄을 바꾸니까 곱하기 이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열두 가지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알았죠? 네. 그래서 오늘 되게 중요한 거였어요. 이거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 그러면 지금 삼십오 분이네. 어, 아, 대표형을 해줘야 되는데 잠깐 빨리 할게. <laughs> 일 분 안에 할게요. 대표형을. 대표형이 일 번이 뭐냐면은 주차 공간에 다섯 개의 주차 공간이 있대요. 이거 주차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그랬지. 그럼 뭐야 이거 그냥 오, 사, 삼, 이, 일이야 그냥. 어, 오, 사, 삼, 이, 일. 한 줄로 이렇게 세우는 거니까 순서대로.
백이십까지.
오, 좋아요. 백이십까지. 어, 이거 되게 마-, 자주 나오니까 외워놔도 괜찮습니다. 오, 사, 삼, 이, 일은 백이십이다. 그 다음에 대표형 두 번째, 특정한 자리를 고정하여 한 줄로 세우는 경우 있는데, 이게 뭔 소리냐면은 국어, 영어, 그 다음에 사회, 과학, 수학이 있는데 이 가운데 수학을 놓고 싶대. 그럼 뭐야? 얘가 고정이야. 이게 바로 고정. 그럼 누구만 막 지지고 볶고 하는 거야? 이 두 개와 이 두 개를 여기 양쪽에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국어 왔다, 여기에 영어 왔다, 또는 여기에 사회 왔다, 여기에 과학 왔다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 둘, 셋, 네 개를 뭐 하라는 얘기야?
합쳐.
그 저기 한 줄로 세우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 삼, 이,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오, 사, 삼, 일 그러면 안 돼요. 이미 수학은 딱 고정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십사.
어, 그 다음에 어, 이십사. 그 다음 마지막 대표형 삼이 있어요. 부모님과 지연, 언니, 동생을 잃은 가족 다섯 명이 한 줄로 서서 가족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자, 이웃하는 겁니다. 부모님이 이웃해야 됩니다. 부모, 이웃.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지연이, 언니, 동생 이렇게 쓰면 돼. 그러면 총 몇 명이야? 네 명이지? 네 명이니까 사, 삼, 이, 일이야. 근데 선생님 뭐라고 그랬지?
곱하기 이.
그렇죠. 부모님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 이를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예요? 사십팔 가지인가요? 어, 좀 빨리 가.
예.
빨리. 얘들아, 영훈이 빨리 가.